이천이십오 년 봄 서울의 한 병원에서 발생한 의문의 사건. 그 사건은 단순한 실수로 치부할 수 없는 복잡한 진실을 숨기고 있었다. 기자 이현수는 병원에서 발생한 사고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며 사건을 조사하기 시작했다. 수차례의 인터뷰와 증거 수집 끝에 그는 병원 내에서 불법적인 디지털 조작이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밝혀냈다. 하지만 이 사건은 단지 병원의 문제에 그치지 않았다. 그는 곧 병원 외부에서 발생한 디지털 소외와 관련된 문제와 얽혀 있음을 알게 되었다. 정은주 변호사는 그의 조사를 도와주기로 했다. 그녀는 냉철하고 합리적인 성격으로 유명했다. 이현수와 정은주는 사건을 풀기 위해 각자의 역할을 분담했다. 정은주는 법적인 측면에서 이 사건을 분석하고 이현수는 현장에서 사건의 실체를 추적했다. 그들의 조사 속에서 두 가지 문제가 얽혀 있었다. 하나는 병원 내 불법적인 디지털 조작, 또 하나는 중장년층의 디지털 소외였다. 그들은 점차 사건의 실체에 가까워지면서 더 큰 음모가 숨어 있다는 사실을 직감했다. 그러나 사건을 추적하는 그들의 발걸음은 점차 위험에 처하게 된다. 병원 측은 이들을 저지하려 했고 정보는 점점 더 적고 제한적이었다. 그들이 찾고 있던 진실은 점점 더 멀어지는 듯 했다. 이현수는 고민에 빠졌다. 과연 그들은 이 사건을 해결할 수 있을까? 그리고 그 진실을 모두가 받아들일 수 있을까? 이현수는 정은주와 함께 병원 내부를 조사하기 위해 재차 병원을 방문했다. 그들은 병원의 디지털 기록을 분석하기 시작했다. 이게 무슨 일이지? 이현수가 조용히 말했다. 이건 단순한 실수가 아니야. 누군가 고의로 시스템을 조작한 것 같아. 정은주는 화면을 살펴보며 조심스럽게 말했다. 누군가 그 데이터를 조작했다면 그 뒤에 누가 있을까? 그녀의 목소리엔 확신이 섞여 있었다. 그들이 찾고 있는 진실은 점점 더 깊은 미로 속으로 그들을 이끌고 있었다. 이 장면에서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다음 장에서 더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이현수와 정은주는 병원 시스템의 로그 파일을 들여다보며 모든 것이 의심스러웠다. 데이터는 고의로 삭제되거나 변조된 흔적이 있었다. 이거 누가 했지? 이현수가 중얼거리며 모니터를 응시했다. 누군가가 사건을 은폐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특히 중요한 데이터를 삭제한 흔적이 보여요. 정은주가 말했다.
그들은 병원 내 여러 관계자들에게 접근하기 시작했다. 의사, 간호사, 그리고 병원 직원들까지 모두가 조금씩 알고 있는 것 같았다. 그러나 아무도 입을 열지 않았다. 결국 이현수는 병원 안에서 몇몇 직원들과 친분을 쌓으며 그들의 입을 열도록 유도했다. 그들이 말한 것은 단 하나였다. 그 사건, 그게 그냥 사고가 아니었어요. 조사 결과 병원 내에서 사용된 디지털 장비의 관리자가 의도적으로 중요한 기록을 삭제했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이현수와 정은주는 병원의 보안 시스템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또 어떻게 이런 일이 발생했는지에 대한 단서를 찾기 시작했다. 그들의 조사에 점점 더 많은 의문이 더해졌다. 데이터 변조는 단순한 해킹이 아니었으며 병원 내의 내부자에 의한 것으로 보였다. 이건 단순히 해킹 사건이 아니라 내부자가 개입한 것 같습니다. 누군가 병원 내에서 정보를 조작하고 있었어요. 이현수가 말했다. 정은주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그렇다면 그들이 왜 이런 일을 벌였을까요? 의도적인 선택이 있을 겁니다. 그들은 병원 안에서 발생한 사건을 넘어 이 사건이 사회적으로 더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예측했다. 특히 중장년층의 디지털 소외가 이 사건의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었다. 디지털 기기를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목표로 한 범죄가 있을 가능성도 있었다. 병원 내의 디지털 기록이 조작된 사실을 확인한 이현수와 정은주는 그 사건의 배후를 추적하기 시작했다. 이건 단순한 해킹 사건이 아니야. 누군가 병원 내부에서 고의로 이 정보를 삭제한 거야. 이현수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정은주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그렇다면 이 사건의 배후에는 병원 직원이 있을 가능성이 커. 특히 디지털 기기나 시스템에 대한 전문 지식이 필요한 일이지. 두 사람은 사건의 실체에 다가가고 있었지만 점점 더 많은 질문들이 그들 앞에 놓여 있었다. 이현수와 정은주는 병원 내 디지털 기록을 추적하면서 하나의 중요한 단서를 발견했다. 그것은 바로 김수진 전직 교사가 최근에 병원에 방문한 기록이었다. 수진은 최근 건강 문제로 병원을 찾았고 병원 시스템에서는 그녀의 진료 기록과 함께 의심스러운 삭제 흔적이 발견되었다. 하지만 그녀의 병원 방문 자체는 비교적 평범한 것이었다.
이현수는 김수진이 사건과 어떤 연관이 있을지 알 수 없었지만 직감적으로 그녀가 사건의 중요한 실마리를 제공할 것이라고 느꼈다. 그들은 김수진을 만나기 위해 그녀의 집을 찾아갔다. 이현수는 과거 그녀와 간간이 연락을 주고받은 적이 있었기 때문에 그녀와의 만남은 자연스럽게 진행될 수 있었다. 수진은 처음에는 두 사람을 불편하게 맞이했다. 하지만 대화가 깊어질수록 그녀는 점차 마음을 열었다. 저도 사실 그때부터 뭔가 이상한 기분이 들었어요. 수진은 말을 꺼내며 말했다. 그날 병원에 갔을 때 여러 가지가 너무 이상하게 느껴졌어요. 그때 뭔가 숨겨진 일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죠. 수진은 그 사건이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디지털 기록이 조작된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다. 그럼 그때 당신은 무엇을 봤나요? 이현수가 물었다. 수진은 잠시 침묵을 지킨 뒤 무겁게 말했다. 제가 병원에서 수술을 받기 위해 대기하고 있던 중 의사들이 급하게 대화를 나누는 소리를 들었어요. 그들은 삭제하라는 말을 반복하고 있었죠. 그때부터 뭔가 불안한 예감이 들었어요. 이현수와 정은주는 수진의 이야기에 충격을 받았다. 그녀의 말이 사실이라면 사건은 단순한 의료사고가 아니라 더 큰 음모가 숨어 있는 것이었다. 그들은 수진이 말한 대로 병원의 시스템을 추적하고 그 안에서 숨겨진 진실을 파헤치기 시작했다. 수진이 겪은 일은 더 이상 단순한 개인적인 불안감으로 끝날 일이 아니었다. 이현수와 정은주는 수진이 말한 내용을 바탕으로 병원 시스템을 다시 조사했다. 데이터 삭제 흔적을 더 면밀히 들여다보면서 그들은 점점 더 많은 의심을 품게 되었다. 무엇보다 이 사건은 단순한 의료사고를 넘어서 디지털 기록을 고의적으로 삭제하려는 움직임이 있었다는 점에서 충격적이었다. 그들은 병원 내 한 직원이 데이터를 삭제하거나 조작한 흔적을 발견했다. 누군가 이 기록을 고의적으로 조작한 거야. 정은주가 말했다. 그리고 이걸 은폐하려는 사람은 병원 내부에 있겠지. 그런데 왜 그렇게까지 해야 했을까? 이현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답했다. 그들이 숨기고 싶었던 것은 단순히 한 사람의 실수나 사고가 아니었을 거야. 뭔가 더 큰 이유가 있었을 거야. 그들은 병원 관계자들의 연락처를 추적하기 시작했다. 여러 의사와 간호사들에게 접근해 보았지만 아무도 입을 열지 않았다. 그 중에서도 한 명의 의사가 최근 불안한 기색을 보였다는 정보를 얻었다. 그는 병원에서 발생한 이 사건과 관련이 있을 가능성이 높았다. 이현수는 그 의사에게 직접 연락을 시도했다.
하지만 그 의사는 급하게 전화를 끊고 이후로 연락이 두절되었다. 뭔가 이상해. 그 의사가 우리를 피하려고 하는 것 같아. 정은주가 말했다. 우리는 그 사람을 추적해야 해. 그가 이 사건의 중요한 실마리를 알고 있을 거야. 그들이 의사를 추적하던 중 김수진이 다시 나타났다. 그녀는 이현수와 정은주에게 다시 한번 중요한 단서를 제공했다. 저도 지금 그 의사와 연관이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해요. 그는 병원에서 의도적으로 저를 피해왔고 이상한 행동을 했어요. 김수진의 말에 의심을 품은 이현수와 정은주는 다시 한번 그 의사를 추적하기로 결심했다. 이제 사건은 점점 더 복잡하게 얽히고 있었다. 그들이 쫓고 있는 진실은 점점 더 위험한 영역으로 다가가고 있었다. 이현수와 정은주는 결국 병원 내에서 의심스러운 행동을 보인 의사 서민규를 추적하기로 했다. 그는 이 사건의 중요한 열쇠를 쥐고 있는 인물로 보였다. 병원 내부에서 그와 관련된 비밀을 파헤치기 위해 이현수는 민감한 질문을 던지며 그와 직접 만날 자리를 마련했다. 서민규는 처음에는 차분한 태도를 유지했지만 이현수의 추궁에 점차 불안한 기색을 보였다. 당신이 의심하는 것처럼 저는 그 사건에 연관이 없습니다. 서민규가 말했다. 하지만 의심할 만한 점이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 전 사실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이현수는 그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졌다. 그렇다면 병원 시스템에서 발생한 데이터 삭제에 대해 아는 것이 있습니까? 당신은 그 데이터 삭제가 왜 이루어졌는지 알고 있지 않나요? 서민규는 잠시 머뭇거리더니 결국 고백했다. 그날은 분명히 뭔가 이상한 일이 있었습니다. 제가 거기에 연루된 것은 아니지만 병원 내의 몇몇 사람들이 그 사건을 숨기려고 했습니다. 정은주는 서민규의 말을 듣고 더욱 의심을 품었다. 그렇다면 그들이 숨기고자 했던 것은 무엇인가요? 왜 그들은 그렇게까지 했을까요? 서민규는 잠시 침묵을 지키더니 고백을 계속했다. 그날 병원 내에서 실험적인 치료가 진행되었습니다. 이 치료는 법적으로 승인되지 않은 것이었고 만약 그 사실이 알려진다면 병원은 큰 위험에 처할 수 있습니다. 이현수는 서민규의 말을 듣고 그가 말하는 실험적인 치료가 사건의 핵심이라고 생각했다. 만약 그 치료가 무효로 판명되었거나 그로 인해 피해자가 발생했다면 사건은 단순한 의료사고를 넘어 큰 사회적 문제로 확산될 수 있었다. 서민규는 이 사건의 진실을 숨기고 있던 핵심 인물 중 하나였고 그의 진술은 이제 중요한 열쇠가 될 것이었다. 그렇다면 그 실험 치료가 무엇이었나요?
이현수가 물었다. 서민규는 침묵을 지키다가 결국 고백했다. 그 치료는 중장년층을 대상으로 한 디지털 치료법이었어요. 환자들이 그 치료를 통해 디지털 기기 사용을 익히고 그들을 대상으로 하는 새로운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했죠. 이현수와 정은주는 충격을 받았다. 이 실험적인 치료는 중장년층을 대상으로 한 프로그램으로 그들의 디지털 소외를 해결하기 위한 것이었지만 그 과정에서 발생한 문제들이 숨겨져 있었다. 서민규의 고백은 사건의 실체를 밝혀주는 중요한 열쇠가 되었다. 이현수와 정은주는 서민규의 고백을 들은 후 사건의 진상을 더욱 면밀히 파헤치기로 했다. 그들이 추적하는 디지털 치료법은 중장년층을 대상으로 한 프로젝트였지만 그 과정에서 예기치 못한 문제가 발생했다. 환자들의 디지털 기기 사용이 점점 늘어남에 따라 이 치료법을 통해 더 많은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었고 이를 비밀리에 활용하려는 세력들이 있었다. 그들은 중장년층의 디지털 소외를 해결하려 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그 과정에서 디지털 데이터를 악용하려 했죠. 정은주가 말했다. 그들이 숨기려고 했던 진짜 이유는 그 데이터에 있었던 거예요. 이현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계속해서 사건의 실체를 추적했다. 그가 알고 있던 것은 이 치료법이 단순한 디지털 교육을 넘어서 환자들의 정보를 빼내는 시스템이었고 그 정보는 비밀리에 판매되거나 다른 용도로 사용되었을 가능성이 높았다. 그들은 병원 내외의 의심스러운 인물들과 접촉하면서 점차 그들의 목표가 무엇이었는지를 알아갔다. 그 정보들이 불법적으로 사용되고 있었다면 피해자들이 있을 거예요. 그들은 그 데이터를 악용했을지도 몰라요. 이현수가 말했다. 우리가 조사를 계속하면 그들이 숨긴 진실을 밝혀낼 수 있을 겁니다. 서민규의 고백은 단순히 사건을 풀어나가는 실마리 이상의 의미를 지닌 중요한 발걸음이었다. 병원 내의 일부 직원들이 그 데이터를 어떻게 사용하고 누구에게 팔았는지에 대한 의문이 커져갔다. 그리고 그들이 연루된 사람들의 범위도 점점 확장되기 시작했다. 이현수와 정은주는 그들의 추적을 멈추지 않기로 결심했다. 그들이 병원 내부의 비밀을 밝혀내기 위해 움직일수록 사건은 점점 더 위험한 방향으로 치닫고 있었다. 병원 내의 상층부는 이들의 조사를 막기 위해 점점 더 강력한 압박을 가해왔다. 그들은 진실을 찾기 위한 싸움에서 점점 더 고립되어 갔지만 포기할 수 없었다. 이 장면에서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다음 장에서 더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이현수와 정은주는 병원 내부의 비밀을 추적하면서 점점 더 많은 위험에 직면하게 되었다. 그들이 알게 된 사실은 충격적이었다. 병원 내에서 진행된 디지털 치료법이 중장년층을 대상으로 한 프로그램이었지만 그 안에는 개인정보와 데이터를 수집하여 불법적으로 유출하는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었다. 이 데이터는 고위층 인사들에게 팔려나가거나 기업에 판매되어 수익을 창출했다. 그들의 실험은 의도적으로 환자들의 개인정보를 악용하려는 것이었으며 피해자들은 이 사실을 전혀 알지 못한 채 속고 있었다. 이현수는 이 사실을 밝히는 것이 단순히 의료적인 범죄를 넘어서 국가적으로 큰 파장을 일으킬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만약 그들이 이 비밀을 숨기고 계속해서 비밀리에 데이터를 유출한다면 그 피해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커질 것이다. 우리가 이 사실을 밝히면 큰 일이 날 거예요. 정은주가 말했다. 하지만 이제 그만둘 수는 없죠. 진실을 밝혀야 해요. 이현수는 다시 한번 사건의 진실을 파헤치기로 결심했다. 그는 서민규와의 대화를 통해 얻은 정보를 바탕으로 병원 상층부에 가까운 인물들과 접촉을 시도했다. 그들 중 일부는 이 사건에 대해 알고 있었고 일부는 적극적으로 이를 은폐하려 했다. 하지만 이현수와 정은주는 굴하지 않았다. 그들은 더 이상 숨겨진 진실을 놓칠 수 없었다. 하지만 사건이 진행될수록 이들은 점점 더 큰 위험에 처하게 되었다. 병원 상층부의 고위 인사들은 그들의 조사를 방해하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동원하기 시작했다. 이현수와 정은주는 점차 자신들이 추적하는 사건이 단순한 의료사고를 넘어서 거대한 음모와 관련이 있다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다. 그들은 이제 이 음모를 완전히 밝히기 위해서라도 어떤 대가를 치러야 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 이현수와 정은주는 점점 더 깊이 파고들며 사건의 진실에 가까워지고 있었다. 하지만 그들이 접한 정보는 점차 그들을 벼랑 끝으로 몰고 있었다. 병원 상층부의 고위 인사들은 점점 더 그들의 활동을 감시하고 있었고 그들은 이제 그들의 존재를 눈치채고 있었다. 이현수는 그들이 조사를 계속하면 큰 위험에 처할 것이라고 느끼기 시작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결코 멈출 수 없었다. 그가 추적하고 있는 진실은 이미 그들의 손을 벗어나 이제는 모든 사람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문제가 되어버렸다.
우리는 이미 이 사건의 끝을 보고 있어야 해요. 정은주가 말했다. 하지만 만약 우리가 더 깊이 들어간다면 이제 더 이상 뒤로 물러설 수 없을 거예요. 이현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맞아요. 이 사건은 단순한 의료사고가 아니에요. 병원 내의 상층부에서 진행된 불법적인 데이터 거래가 이 사건의 핵심이죠. 이걸 세상에 밝혀야 해요. 이현수와 정은주는 한 걸음 더 나아가 병원 상층부와 연관된 사람들을 추적하기 시작했다. 그들이 발견한 것은 더 이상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복잡한 음모의 일부분이었다. 고위층 인사들이 이 사건에 연루되어 있었고 그들은 그 데이터를 통해 불법적으로 이익을 챙기고 있었다. 이 데이터는 단지 의료 정보에 그치지 않았다. 그들은 중장년층을 대상으로 한 디지털 데이터를 수집하여 다양한 기업에 팔고 있었다. 그 기업들은 이 데이터를 이용해 제품을 개발하고 심지어 정치적인 목적을 위해 사용하고 있었다. 이현수는 이제 이 사건이 단순히 병원과 관련된 문제가 아니라 국가적인 스캔들로 번질 수 있음을 깨달았다. 그는 더 이상 물러날 수 없었다. 그는 이 사건을 공개해야만 한다는 생각을 강하게 했다. 그러나 그들의 조사에 점점 더 많은 위협이 가해지기 시작했다. 병원 내의 인사들이 그들에게 직접적으로 위협을 가하고 그들은 이제 진실을 밝혀내는 것만이 그들의 유일한 선택이었음을 알았다. 이제 우린 더 이상 아무것도 숨길 수 없어요. 정은주가 말했다. 이 진실을 세상에 알려야만 합니다. 이현수와 정은주는 점점 더 큰 위험에 처하게 되었다. 병원 상층부의 고위 인사들은 그들의 활동을 눈치채고 점점 더 강력한 압박을 가하기 시작했다. 그러나 그들은 물러날 수 없었다. 우리가 이 진실을 공개하면 큰일이 날 거예요. 정은주가 말했다. 하지만 이제 더 이상 뒤로 물러설 수 없어요. 이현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결단을 내렸다. 맞아요. 우리가 진실을 밝혀야만 해요. 더 이상 숨길 수 없어요. 기자회견이 예정된 날 이현수와 정은주는 준비한 자료를 손에 들고 있었다. 이들은 병원에서 진행된 디지털 치료법의 실체와 그 과정에서 발생한 데이터 유출 사건을 공개할 준비를 마쳤다. 중장년층을 대상으로 한 디지털 치료가 단순한 의료 프로그램이 아니라 고위 인사들에게 판매된 비밀스러운 데이터 거래의 일부였다는 사실을 세상에 알릴 순간이었다. 그들은 이 사건이 단순한 의료 사고를 넘어서 국가적인 스캔들로 번질 수 있다는 것을 확신했다.
기자회견을 통해 모든 것을 공개한 후 사회는 큰 충격에 빠졌다. 병원 경영진과 관련된 고위 인사들은 점차 밝혀졌고 경찰과 법원은 본격적으로 수사에 나섰다. 하지만 그들의 진실을 밝혀낸 대가는 가혹했다. 이현수와 정은주는 점점 더 큰 위협을 받으며 평범한 일상은 사라져버렸다. 우리가 진실을 밝혔지만 그 대가는 너무나 커요. 정은주가 말했다. 하지만 이 길을 선택한 우리는 이제 돌아갈 수 없어요. 이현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우리는 진실을 밝혀냈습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진실을 끝까지 지켜내는 것입니다. 그들의 싸움은 끝나지 않았다. 진실을 밝혀내는 것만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된 것은 아니었다. 그들은 이제 그 진실을 지키기 위한 또 다른 전투를 준비해야 했다. 그러나 그들이 올바른 길을 선택했다는 확신은 그들의 마지막 힘이 되어주었다.